어제 밤늦게까지 공사를 마치고 오늘은 촬영을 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현장 앞에 나왔습니다. 아, 다크서클이 생길 것 같아. 일단 유리에다가 지금 시트지 로고 붙인 모습이 보이고요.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전체적인 디자인은 약간 일본 가정식 스타일 그런 느낌인데요. 사실 근데 저는 생각했을 때 뭐 라멘집이나 이런 데에서 이런 몰딩 디자인을 많이 써서 일본 가정식이라고 하는데, 사실 우리도 알고 보면은 한옥도 문풍지에 문살 이런 거 생각하면은 딱 나무의 백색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저는 굳이 뭐 일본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전통 느낌이라고 표현을 할게요. 그래서 약간 전통 스타일을 이용해서 합판이랑 화이트 톤을 이용한 디자인이 전체적인 컨셉이에요. 그리고 이제 바닥에 있는 타일은 헤링본 타일인데 우드 디자인이라서 이 바닥 느낌 자체도 자연스럽게 이런 전통 분위기에 어우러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위에 있는 천장 같은 경우도 사실 이 디자인을 잡을 때 서까래 같은 걸 좀 이미지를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직접 좀 조명 디자인을 만들 생각을 했고요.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시그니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보시면은 이제 수납장. 근데 수납장이 꽤 높기는 해요. 그래서 사다리를 사용을 해야 되고요. 어, 이렇게 높이까지 수납을 할 수 있어서 넉넉하게 보관을 할 수 있고, 밑에는 간접 조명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쇼케이스가 나중에 들어갈 위치인데요. 이거는 중앙에 들어갈 중앙 매대예요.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카운터 부분이랑 벽면 쪽에 있는 조명인데 꽤 높죠? 이 미터 이상 높이에 있어요. 절대 엠씨잼이 키가 작아서 안 닿는 게 아니에요. 여기는 나중에 이제 이 밑으로 테이블 냉장고가 들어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카운터 밑으로도 수납 공간이에요, 전부 다. 그래서 이 안쪽에 수납을 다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사실 안쪽에서 쓸 수 있는 수납장인데요. 나중에 여기서 이제 조리하면서 반찬 용기나 이런 것들 꺼내서 바로바로 세팅할 수 있는 가구? 근데 가구 겸 너무 안쪽이 훤히 보이지 않도록 파티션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.
어, 이 방에 있는 가구는 제가 한 번도 설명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공사하는 중간에 바뀌긴 했는데 여기 가운데에 보이시는 곳은 나중에 여기에 티비를 설치하겠다고 해서 티비 설치할 수 있게 콘센트랑 인터넷 티비 연결할 수 있는 어, 유티피 단자라고 하는데 이거를 따로 설치를 해놨고요. 이 위로는 이제 뭐 이게 아니네. <laughs> 이 위로는 이제 옷을 걸 수 있는 옷장이 있고요. 티비 공간을 만들다 보니까 좀 옷장이 올라갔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 밑에도 마찬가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. 맨 위에는 너무 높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맨 위까지 수납장으로 만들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바닥은 키 큰 성인 남자가 누워서 잘 수 있을 정도의 면적밖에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 오래 안 있었으면 좋겠어. 좁은 공간입니다. 자, 이렇게 반찬가게 공사가 드디어 끝났습니다. 빠듯한 일정에 쫓기느라 정말 밤도 많이 샜고 너무 힘들었었는데요. 이제 푹 잘 수 있겠다. 하지만 잠깐, 공사는 끝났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바로 점주님하고 공사 끝난 이후 인터뷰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. 영상 한번 보실까요? 영상 큐, 영상 큐, 영상 큐, 영상 큐. 안녕하세요, 엠씨잼입니다. 저는 지금 반찬가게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은 오픈 첫날이에요. <laughs> 너무 정신이 없는 첫날인데 다행스럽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인터뷰를 하러 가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제 옆에 점주님이 나와 계시는데요. 점주님 오늘 오픈 너무 축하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첫날인데 오전에 어떠셨어요?
오전은 좀 많이 바빴고요. 지금 오후는 좀 한가해진 것 같아요.
어, 사실 안에서 인터뷰를 찍고 싶었는데 손님이 계속 들어오셔서 이렇게 밖으로 좀 피신을 해서 인터뷰를 하고 있어요. 엠씨잼이 이제 이번 공사를 진행을 했는데 점주님이 보시기에는 디자인이 어떻게?
네, 아, 아주 만족하고요. 손님들도 다 이쁘다고 하고 보는 사람마다 다 이쁘다고 하니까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혹시 공사를 진행하는 동안 이런 인테리어 공사 부분에서 어, 이 부분은 너무 어려웠다 하는 부분이 있으셨어요?
아니요, 설명 잘해주셔가지고 어, 딱히 어려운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어, 인터뷰라서 너무 좋게만 얘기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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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진짜 너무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도 돼요.
네, 네, 맞아요. 어려운 건 없었어.
여러분, 제가 이렇게 인정을 받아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이제 반찬 가게에 대한 설명을 해주셔도 괜찮고요.
네. 네.
하시고 싶으신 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앞으로 돈 많이 벌어서 저희 가족 건강하게 잘 살길 바라겠습니다.
어, 그럼 마지막으로 멘트 저희가 잼잼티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가 있는데 같이 해주시겠어요?
네네. 아, 네.
네.
<laughs>
그러면 하나, 둘, 셋. 잼잼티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잼잼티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